작품 활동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알아봐주지 않는다면? 나보다 실력 없는 작가의 작품은 유수의 기업과 아트 콜라보도 하고 완판 신화를 이루며 잘만 팔리던데 나는 왜 관객, 컬렉터와 연결되지 않는 거지? 아무도 알아주지 않던 내 작품이 눈물 주르륵 나게 하는 기쁨과 감동을 주고 공통의 가치관과 신념을 가진 이들과 연결되어 마치 급물살을 타듯 주목받고 돈 버는 아티스트가 되기까지. 위대한 예술가의 비밀 여덟 개의 문은 커뮤니케이션 아티스트 whitebi가 지난 이십여 년 동안 아티스트와 기업, 아티스트와 관객을 끊임없이 연결하며 발견한 예술가가 무한한 부를 얻는 비밀을 A부터 Z까지 섬세하게 담아낸 보물지도와도 같은 기록입니다. 위대한 예술가의 길이란 단지 더 나은 예술가가 되려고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카테고리를 창조해내어 그 힘으로 자신만의 길을 잃었던 모두를 절로 일으켜 세우는 일. 그래서 본질에서 멀어져 혼란해진 세상을 윤택하고 아름답게 회복시키는 일이 아닐까요? 이천이십사 년 새해엔 내면의 힘과 외부의 힘이 조화로운 위대한 예술가가 되는 꿈 함께 세워보실래요? 진짜 예술가의 길을 가려면 애쓰지 마세요. 더 힘을 빼세요. 나만의 북극성을 찾아 매일매일 설레는 마음으로 예술하며 무한한 부를 이루는 예술가의 삶. 다른 예술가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배고픈 예술가 시대는 종료되었습니다. 무한한 부의 예술가가 되겠다 다짐하신 분들, 위대한 예술가의 비밀 여덟 개의 문을 함께 통과하면 이상과 현실이 일치되어 가기 시작할 거예요. B클래스 이름으로 진행된 이 과정은 지금까지 준비된 극소수의 예술가와만 함께 해왔는데요. 이게 세상에 왜 필요한지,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는지 지금부터 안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예술가는 왜 평생 가난할까요? 또 어떤 예술가는 어떻게 블루칩 예술가가 되어 시대와 국경을 초월한 사랑을 받으며 평생 돈 걱정 없이 자유로운 예술을 펼쳐낼 수 있을까요? 예술가가 무한한 부에 이르는 것은 정말 속물적이기만 한 일일까요? 돈이 예술의 순수성을 해칠 순 있지만 돈 없이 예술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이 영원한 딜레마 속에서도 순수 예술에 지속적으로 몰입하며 부를 얻는 예술가들은 많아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유일, 대한민국 대표 작가가 되었어요. 일 년 만에 개인 미술관 갖는 꿈을 이뤘어요. 하루 이 달러로 버틴 삶은 먼 과거의 일처럼 되었어요. 이제 먼저 제안하지 않아도 국내 최초 전시를 제안해 주시네요. 작품 재료비 빼고 행사 디렉팅비로만 몇 천만 원 받았어요. 광고비 거의 안 쓰고 매출 두 배 달성했어요. 육 년간의 공백을 깨고 두 달 만에 개인전 열었어요. 목표 시점에 몇십 주년 기념 음반을 내고 공연을 했어요. 매달 단편 영화 만들겠다는 꿈 정말 이루며 살고 있어요.
인터뷰 하나로 공중파 방송국에서 섭외 들어왔어요. 코로나로 죽어가던 행사 오히려 역대 최대 호황을 맞았어요. 글 하나로 다음날 꼭 원했던 강의가 들어왔어요. 십삼 초 만에 엔에프티 이백 점 완판 작가가 됐어요. 우리 회사 핵심 스토리 콘텐츠 정리 후 몇억 투자받았어요. 세계적인 기업과 아티스트가 제 작품을 소장했어요. 전시전 구십 퍼센트 이상 팔리는 작가가 됐어요. 네, 예술가들의 리더십 워크샵 B클래스에 참여한 아티스트 분들의 고백입니다. 혼란하고 비틀거리는 세상 속에서도 자기다움과 소중한 관계를 지키며 매 순간 꿈과 행복에 닿는 예술을 펼쳐낸 분들은 우리 가까이에 분명 존재합니다. 위대한 예술가의 비밀 여덟 개의 문은 단순히 나를 넘어선 위대한 예술가의 길을 안내하는 클래스가 아닙니다. 부족하고 허약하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는 어제까지의 낡은 나를 멀리 보내버리고 죽는 그 순간까지 힘있게 사는 법에 대한 클래스입니다. 예술가가 되고 싶었지만 예술가를 빛내는 일에 더 희열을 느낀 whitebi는 삶이 바닥까지 무너지는 경험을 한 이후 마치 나를 살리듯 나를 거울처럼 비춰주는 예술가들을 한 분 한 분 일으켜 왔습니다. 그렇게 모은 힘으로 당신이 현재 처해 있는 온갖 장애물을 거뜬히 이겨내고 지금 이 순간부터 위대한 아티스트의 길을 가도록 구체적으로 안내하고 끝까지 지지해 드릴 거예요. 생애 최초 저를 진실로 들여다볼 시간이었어요. 진짜 내 길을 가는 놀라운 방법을 알게 됐어요. 경쟁에 휘말릴 필요 없이 내 무한한 잠재력 사용. 그날의 여파가 이리 충만할 줄 몰랐어요. 꿈을 제한하지 않도록 더 용기 내볼게요. 죽으려고 했는데 다시 살 힘이 생겼어요. 안내자가 직접 경험해서 우려내 만든 클래스라 더 감동이에요. 삶과 예술에 바로 적용되어지는 마법 같은 B클래스. 워크샵 끝나고 나를 보는데 눈물이 주르륵. 이제 나 자신에게 미안하지 않은 선택만 할 거예요. 놀랍게도 다음날 바로 좋은 소식이 있었어요. 고민만 했던 시도들을 용기 내보기로 결정했을 뿐인데 하루 만에 기적 같은 변화가 생겼다는 게 믿기질 않아요. 타인의 꿈까지 소중히 여길 스케일이 내게 있을 줄이야. 내 꿈을 명료하게 그린 순간 불안함, 우울함이 사라졌어요. 초연해질 때까지 나를 사랑해 줄 거예요. 허탈률, 자살률도 줄어들 듯 우리 곁에 꼭 필요한 클래스예요. 예술가들의 리더십 워크샵 B클래스 직후 아티스트뿐만이 아니라 일반인 전문가들의 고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를 힘있게 세우는데 사실 한 달도 안 걸려요. 우리는 세상의 무에서 유로 오는 기적을 스스로 이루었고 엄마 뱃속에서 하루 만에 태어난 어마어마한 힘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온전히 집중하면 정말 하루 만에 바뀔 수도 있어요.
위대한 예술가의 길을 가려는 분, 삼도 일도 예술처럼 펼쳐가려는 분이라면 위대한 예술가의 비밀 여덟 개의 문을 꼭 통과해 보시길 바랍니다. 미래사회는 예술가, 창조자들이 리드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왜 삶의 예술가가 되어야 하는가에 대한 내용은 이어지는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아직 예술가로서 경험도 많이 없고 실력도 별로인데 지금 너무 나이가 많은데 저도 가능할까요? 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모차르트는 여덟 살 때부터 교향곡을 작곡해 열두 살 때 첫 오페라곡 바스티안과 바스티엔을 탄생시켰고요. 루이스 부르조아는 칠십 세가 넘은 나이에 전성기를 맞이했어요. 누구나 평생 반복하며 살아야 할 단 하나의 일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 단 하나에 초집중함으로써 생각보다 일찍 그 물살에 올라탈 수도 있고 꽤 고난이도의 삶의 과제를 택한 경우는 궤적이 쌓이고 때가 되어야 비로소 만날 수도 있어요. 내 잠재의식은 이미 알고 있으며 나를 늘 그곳으로 안내하고 있어요. 나만이 할 수 있는 그 세계를 발견하고 나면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을 뿐더러 누군가로부터 모방하거나 배울 필요 없이 매 순간 그것에 즐겁게 몰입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작품 수준, 인간관계, 삶의 환경 등 모든 것에 변화가 올 수밖에 없어요. 삶은 내가 정확히 어디에 주파수를 맞추느냐에 따라 현실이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또 하나에 관통해본 사람은 꼭 내 분야만이 아닌 어떤 분야로 전환해도 큰 힘을 발휘해낼 수 있죠. 이런 차원에 이르게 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정체성을 발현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위대한 예술가의 비밀 여덟 개의 문은 환경 교육적 조건이나 결핍에서 시작된 것이 아닌 명료한 why와 대의 명분에서 비롯되는 예술로 용기 있게 점프하는 길입니다. 나만의 핵심 리듬을 찾아 끝까지 들어가 보면 비로소 알게 되는 나의 길. 그 핵심을 스스로 찾고 낯선 것들과 끊임없이 협업하며 영원히 지속가능한 예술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지난 이십여 년간 정부기관과 기업의 행사 기획 연출, 브랜딩 광고 마케팅을 해오며 터득한 통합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기법, 수백 개 이상의 극장, 미술관, 갤러리, 예술단체, 프로젝트팀과 이천 명 이상의 예술가, 창조자, 전문가를 독창적으로 빛내온 경험, 세계를 순례하듯 돌며 알게 된 위대한 예술가들의 공통점을 단순 정밀하게 응축해 녹였습니다. 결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가 이 안에 차곡차곡 다 담겨 있습니다.
안내자가 말도 안 되는 기적을 이룬 이야기들과 함께 예술가 구십 퍼센트가 잘 모르는 위대한 예술가들의 공통점을 아낌없이 나눠드릴 거고요. 확언처럼 반복해 읽으면 더 파워풀해지는 위대한 예술가의 비밀 여덟 개의 문 활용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총 여덟 개의 문 사십이 개의 계단으로 구성된 이 통로와 단계의 비밀을 체득하면 한순간 변화되어 결국 어떤 단계도 필요 없어지는 의식에 이르게 됩니다. 총 여덟 개의 문을 간단하게 안내해드리면 첫 번째 문은 나를 드러낼 용기, 두 번째 문은 미래에서 현재 보기, 세 번째 문은 why와 대의명분 세움, 네 번째 문은 잠재의식 세팅, 다섯 번째 문은 예술가 브랜딩, 여섯 번째 문은 탁월성 훈련, 일곱 번째 문은 걸작 창조 위한 멘탈 관리, 여덟 번째 문은 예술가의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자신만의 길을 낸 아티스트들의 응원 메시지도 선물처럼 전해질 거예요. 이 과정에서 내 예술과 연결되고 싶은 고객, 컬렉터, 기업, 단체, 갤러리, 공연장, 커뮤니티 등을 애씀없이 만나게 되실 거예요. 또 나를 임팩트 있게 표현하되 내가 원하는 대상을 끌어당긴 구체적 전략과 기법, 의미 있는 성공 사례들이 다양하게 공유될 겁니다. 삶의 예술 보물지도 획득을 미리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누구나 삶의 예술가가 되자는 마음으로 정말 제대로 준비했어요. 매 순간 설렘과 자부심을 느끼며 위대한 예술가, 창조자의 길로 가는 길, 위대한 예술가의 비밀 여덟 개의 문에서 만나요. 고맙습니다.